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제품은 더키 1 2 RGB 제품입니다. 60% 미니 배열이고요. 그리고 제품 박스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전에 소개시켜드렸던 3108 제품이었나요? 그 외관과 같은데요. 일단 갈축 제품을 제가 주문했습니다. 그러면 박스를 한번 개봉해 볼게요. 그리고 제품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나마나 뒤쪽은 케이블이라든지 액세서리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을 것 같고요. 대부분 기성 하우징들은 이 공간에 액세서리나 케이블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또 다 꺼내보고요. 키보드 밑에는 이렇게 매뉴얼하고 보증서가 이렇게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중국에서 수입하다 보니까 보증서 같은 경우는 중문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아쉽게도 매뉴얼을 보면 중문하고 영문 딱 두 가지 정도에 대한 매뉴얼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거는 사실 키에 대한 부분도 그림으로 있으니까 보시는 데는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 일단 이렇게 키보드 상부 덮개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제품을 조심스럽게 꺼내면 제품이 이렇습니다. 물론 저는 영문 키캡으로 주문을 했는데 빨간 색깔 포인트 키캡이 꼽혀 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이런 키캡과 당연히 엔터 검은 색깔 키캡이 있겠죠. 있고, 그리고 스페이스바, 무늬가 있는 스페이스바, 그리고 케이블과 그리고 키캡 리무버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일단 제품은 가벼우면서 투톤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렇게 옆면을 보시면 상판이 하판을 덮는 구조, 대부분 다 비슷한데 일반적인 디자인하고는 좀 다른 그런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 뒷면 중앙에는 이렇게 좀 고급지게 제품에 대한 정보가 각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시면 딥 스위치가 존재합니다. 딥 스위치는 매뉴얼 보시면 이거를 조정을 통해서 무한 입력이라든지 FN 키의 위치라든지 바꿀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고요. 그리고 다리를 보시면 3단이라고 홈페이지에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내린 게 1단이고, 그리고 여기 작은 거 올리면 2단, 그리고 다 올리면 3단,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케이블 단자는 C타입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요새 웬만한 회사들이 다 C타입 케이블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요새 추세를 잘 따라갔다고 볼 수 있고, 일단 60%라서 키보드가 작고 가볍습니다. 작고 가볍고, 키캡은 PBT 키캡인데 퀄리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seamless라고 해서 이제 이색 사출 부분 보면 저가 제품들 보면 각인이 중간중간에 끊어져서 구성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seamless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지만 그런 각임의 끊어짐이 없이 그냥 일체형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걸 seamless라고 알고 있고, 스테빌도 따로 자체 윤활을 한 것 같아요. 윤활을 안 했다면 이런 느낌이 안 나겠지만 좀 가볍게 한 것 같은데 철심 소리라든지 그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저는 이거 큰일 났네. 제품을 깠는데 저는 영문 키캡을 주문을 했는데 한글 키캡이 왔습니다. 이게 제품을 까서 이게 바꿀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 제품을 받았고요. 일단 해당 제품은 요새 더키에서 밀고 있는 매크로 2.0을 쓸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USB C타입 케이블 사용하고요. 그리고 NKRO 무한입력 방식을 지원합니다. 다만 딥 스위치를 여기 보시는 딥 스위치의 4번을 off로 해야지 무한입력이고, on으로 하게 되면 6키에 대해서 무한입력으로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1000Hz의 polling rate. 일단 USB 케이블을 한번 제가 연결을 해볼게요. USB 케이블을 연결을 하고, 케이블을 연결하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RGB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RGB 백라이트는 전용 소프트를 쓰면 10가지의 모드를 구현할 수 있고, 안 쓰면 7가지가 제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dual layer의 PCB를 써서 기판 안정성을 높였다고 설명이 되어 있고, 그리고 32비트의 ARM Cortex M3 MCU를 사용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백라이트 모드는 FN키 누르고 Alt 누르고 T를 누르면 색을 바꿀 수 있고요. 전용 소프트웨어를 쓴 게 아니고 키보드 단에서 제어를 하다 보니까 아마 7가지만 될 겁니다. 각종 모드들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일단 백라이트 모드는 첫 번째가 웨이브고, color cycling, 그러니까 색순환이죠. 그리고 raindrop, ripple, reactive random이라고 하면 누를 때마다 이제 색이 랜덤으로 나오는 거고, reactive라고 하면 지정된 색깔이 누를 때마다 나오는 거, 그리고 숨쉬기, 그리고 고정된 색깔로 이제 풀로 나오는 그런 모드를 지원하고요. 그리고 RGB 순환 속도라든지 각종 모드에 대한 속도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FN키 누르고 Alt 누르고 J로 하면 천천히, 그리고 L로 하면 빠르게, 그렇게 크게 제어 가능한 모드 단계가 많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속도도 조정 가능하고, 그리고 마우스 기능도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매뉴얼 좀 보면 마우스 기능도 쓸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이 있을 거고, 근데 아무래도 미니 배열이 좀 휴대성을 좀 따지다 보니까 아마 마우스를 쓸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아마 탑재가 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배열은 일반적인 유저들이 잘 사용하는 배열이 아니거든요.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쓸 유저들이 이런 배열에 대한 제품을 쓰지 않나. 물론 이렇게 작은 키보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게임할 때라든지 업무할 때 쓰시기도 하는데, 대부분 휴대성으로 쓰시는 목적이 아마 좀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일단 RGB도 깔끔하게 이쁘게 잘 나오는 편이에요. 영상에 보시다시피 RGB가 뚝뚝 끊어진다라든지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디자인이 좀 매우 간결하고 좀 이쁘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인기가 좀 많을 그럴 디자인입니다. 제가 키캡을 한번 빼봤는데요. 일반적으로 저희 커스텀에서 사용되는 60%의 PCB, 그러니까 미니 배열의 PCB를 쓸 수 있는 구조가 약간 연상이 돼요. 60% 같은 경우는 기판이 하판에 고정이 되고 스위치가 보강판을 물은 채로 이제 납땜이 되는데, 볼트 위치를 봤을 때는 아마 custom PCB도 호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제가 테스트를 해봐야 알겠지만서도 해당 기판을 일반적인 커스텀 60% 기판에 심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커넥터 위치가 이게 맞아야지 쓸 수 있겠지만서도 이렇게 봤을 때는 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런 느낌이 들고, 상판을 하판에서 뜯는 거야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기판이 하판에 볼트로 고정되어 있는 방식입니다. 해당 제품의 볼트를 제가 풀었습니다. 그래서 볼트만 풀면 기보강을 이렇게 뺄 수 있는 그런 구조고요. 그리고 여기 뒷면에 보시면 원형에 이렇게 갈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브라운이라고 해야 되나? 주황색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볼트 홀 자국이 있는데, 이게 일반적인 커스텀 미니 배열 기판이랑 호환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체리 RGB 제품이 사용이 되었고요. 스위치는 역방향으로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기판 뒷면을 보시면 이제 무보강 스위치를 쓸 수 있도록 홀이 별도로 존재하고요. 이건 예전에 제가 3108 제품을 리뷰를 하고 타원 영상을 찍은 게 있었는데, 그거랑 다르게 이렇게 스테빌이 안정적으로 고정이 됩니다. 딱 맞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스테빌 체결에 대한 문제로 잡소리는 안 날 것 같고요. 그리고 하판 구조상 내부 그런 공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쓰는 OT 흡음재는 좀 빡빡할 수 있을 것 같고, 고님의 흡음재를 쓴다면 아마 이런 내부 공간도 깔끔하게 메꿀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제품만 보고 이렇게 상하판 구조라고 생각해서 나중에 이거 뜯으려고 하면 조금 다른 방식이겠다 싶었는데, 그냥 일반적인 구성이었고, 기보강 분해는 결국 볼트로 가능한 그런 구조였습니다. 이건 바밀로 제품이랑 다르게 그냥 대각선으로 넣고 대각선으로 빼는 거라서 이렇게 체결하실 때도 그냥 대각선으로 넣으셔가지고 그냥 누르면 됩니다. 그럼 체결이 끝난 거예요. 볼트로 마무리 해준다면 조립까지도 문제없는. 일단 키보드를 간단하게 쳐보고 구성을 봤을 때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3108 때랑은 다른 그런 구조와 그런 마무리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기성 제품 중에서 이렇게 미니 배열이 나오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미니 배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나쁜 선택이 아니라고 보일 정도로 괜찮은 제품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고요. 그러면 타건 영상으로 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